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의 김죠셉 목사입니다. 지금 한국에서는요, 북한의 평창올림픽 참가를 앞두고 현송월이라는 그 악단 여자 단장이 와서 지금 사전 점검한다 하는 명목으로 어, 대한민국 여기저기를 지금 돌아다니고 있다고 합니다. 에, 바로 그러한 상황을 보도하는 한국 언론의 보도 태도가 너무나 한탄스러워서 제가 오늘 또 방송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에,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우선 북한 기관지인 노동신문이 그 평창올림픽에 대해서 언급한 내용을 어, 지금 한번 어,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창올림픽에 대해서 북한 노동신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역대 최악의 비인기 대회에 대해서 우리가 구원을 했다, 이렇게 이제 언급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조선 각계가 고마움을 금치 못하고 있다. 특히 남조선 보수 언론들이 악선전을 하고 불신과 대결을 고취하고 있다. 그러나 그 대가는 처참할 것이라, 이렇게 협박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보도 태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송월이가 대한민국을 방문한 데 대해서 우리 언론들, 대형 언론 매체들이 어떻게 지금 언급하고 있는지 보도하고 있는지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국 언론들은 현송월이의 일거수일투족을 보도하고 있죠. 그뿐 아니라 북한의 그 참가, 올림픽 참가 그 구성 인원과 그러한 세부적인 각계 그 각 종목에 대한 세부적인 인원까지 상세 보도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매체도 남북 공동 참가가 북한 김정은과 그 집단의 홍보 광고 대회로 이렇게 전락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뚜렷하게 보도하고 있는 매체가 한 군데도 없습니다. 제가 진짜 참기가 힘들어서 우리 국민 여러분들과 특히 우리 대한민국의 애국 청년 여러분들에게 경문을 하나 썼습니다. 제가 그 경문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타이틀은요, 영웅은 어디 있는가? 영웅은 어디 있는가? 어느 매체도 남북 공동 참가가 북한 김정은과 그 집단의 홍보 광고대회로 전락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도하지 않고 있다. 그들이 보내는 응원단이 우리의 안보 의식을 약화시켰던 과거의 사례와 같이 악영향을 미칠 것이며, 이번 공동 참가를 핑계로 북한 김정은에게 온갖 물자를 지원하는 물꼬를 틀게 될 문재인과 주사파 일당들의 반역, 매국, 이적 행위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보도 안 하고 있다.
십수년간 피땀 흘려 올림픽을 준비했던 우리 선수단의 절망과 분노의 소리에 대한 보도는 정신 빠진 북한 미화 보도에 묻혀버렸다. 어느 매체도 노동신문의 어처구니 없는 작태에 대해 비판하는 글을 찾을 수 없다. 남북 단일팀에 대해 시시콜콜 밑바닥까지 보도하는 행태가 결국 남북 공동 참가를 긍정적으로 묘사하고 있다. 그 배경에 있는 종북주사파 문재인 정권의 대한민국 체제 뒤엎기 계략은 어느 메이저 언론에서도 다루고 있지 않다. 그 진실은 오직 인터넷에 존재하는 애국 사이트를 통해서만 간헐적으로 접할 수 있을 뿐이다. 현재 대한민국 언론은 북한의 노동신문이 될 날이 정말 눈앞에 있다. 아니, 이미 그와 비슷한 글들로 도배돼 있다. 육이오 전쟁 때 북한 인민군이 서울을 점령한 후 김일성을 찬양하는 호외와, 호외와 글들로 가득 찼던 대형 언론 매체들을 우린 기억한다. 약 칠십 년이 지난 지금 우린 똑같은 매체들에서 또다시 그런 반역적 글들이 채워지고 있음을 목격하고 있다. 언론이 대한민국을 죽이는 데 앞장서고 있다. 언론이 현성, 현송월의 일거수일투족을 써대고 보도하는 사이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악에 대한 자랑스러운 결기와 기개는 죽어가고 있다. 오늘날 언론의 망국적 작태는 대한민국의 각계 각 분야에서도 똑같이 행해지고 있다. 권력, 정치권, 사법부, 교육계, 문화계, 노동계, 경제계에서 동일한 대한민국 죽이기 반역 세력들의 작태가 급속히 진행되고 있다. 지금 대한민국은 죽었는가? 지금 내 조국은 숨을 거뒀는가? 지금 대한민국을 내 조국의 심장을 활기차게 뛰게 할 영웅은 어디 있는가? 지금 대한민국은 마지막 숨을 헐떡이며 겨우 생명을 유지하고 있지 않는가? 지금 조국은 안간 힘을 쓰며 호흡을 힘겹게 유지하고 있지 않는가? 지금 대한민국 내 조국에 산소를 공급해 힘차게 심장을 다시 뛰게 할 구국의 전사는 어디 있는가? 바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그 영웅이며 전사이다. 당신이 대한민국의 조국에 생기를 불어넣고 힘차게 뛰어오르게 할 영웅이며 전사이다. 여러분들, 제가 아까 그 현송월에 대한 우리 언론의 보도 태도를 보면서 쓴 글입니다. 네, 뭐 글솜씨가 별로 좋지는 않, 않다고 생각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제가 너무나 한탄스러워서 이 글을 썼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꼭 당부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특히 아직도 침묵하고 있는 우리 목회자들과 아직도 침묵하고 있는 우리 기독인들에게 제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외치고 싶습니다. 침묵하지 맙시다. 주먹을 불끈 쥐고 나갑시다. 그 악한 마귀 세력을 대적합시다. 진멸합시다. 그렇게 하면 그들은 피할 것입니다. 무너질 것입니다. 철저하게 부셔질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일어납시다. 감사합니다.